할렐루야! 힘차고 밝은 아침입니다. 왜냐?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것처럼 지키시고 다스리시고 보존하시고 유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만물 중에 우리도 포함되어 있고 또 사실은 그 어떤 만물보다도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시는 게 우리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오늘 우리 하루는 힘차고 밝고 긍정적이고 또 창조적인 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저를 따라 한번 선포해 주십시오. 나는 예수님 때문에 언제나 행복합니다. 아멘. 오늘 그 축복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도 함께 발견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자녀된 우리들이 말씀 되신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복을 내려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오늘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 제목들이 말씀 가운데 아름답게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산상수훈 오늘 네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말씀 보도록 하죠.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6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아멘. 우리 팔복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우리 산상수훈은 사실은 7장까지 가요. 7장까지. 그래서 원래 그 생각했던 그 산상수훈 시간보다 우리가 사실은 더 많이 볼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생각했던 시간보다 이 내용이 좀 많아요. 산상수훈이. 팔복과 달라요. 팔복은 산상수훈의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산상수훈이 팔복이겠다, 그럼 목사님이 한 8일 정도 하겠네. 근데 더 많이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팔복은 산상수훈의 앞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산에서 한 메시지 중에 일부가 팔복인 거예요. 오늘 그 팔복을 보는 건데 오늘은 세 번째 복과 네 번째 복을 볼 거예요. 이 팔복은 발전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봤던 게 심령이 가난한 자, 봤고, 또 어제 봤던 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죠. 이게 발전이 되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건 하나님이 없는 상태, 제로. 그거 보고 가슴이 아파하는 거예요. 근데 애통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계심을 발견했는데, 하나님이 오셨는데 내 안에 죄 때문에 나갈 수 없는, 그래서 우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긴 걸 느꼈고 내가 사람인 걸 느꼈는데 이거 차이가 크구나. 죄 때문에 내가 막혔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위로하신다 했고, 오늘이 세 번째 뭐냐면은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이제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내가 얻은 상태, 그죠? 땅을 얻은 거죠. 이 땅 가운데 삶 속에서 복을 얻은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로의 하나님 제로인 상태, 하나님이 오셨고 죄도 있는 상태. 근데 이것들이 해결되어서 이 땅 가운데 내가 형통한 상태, 점점 발전이 됩니다. 팔복은 그런 그래프가 있어요. 그래서 나오는 게 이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온유함이 다른 말로 넉넉함 아니겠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보세요. 제로, 하나님 제로였다가, 그죠? 그 다음에 하나님도 있고 죄도 있음을 보고 내가 펑펑 울고 있다가, 근데 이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나를 만지시고 나에게 모든 것을 형통하게 하셨으니 모든 것을 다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축복받은 사람은 온유하죠. 이 앞에 문제들이 해결이 됐으니까 넉넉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을 동반한 온유함, 이거는 타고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로 말미암은 거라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온화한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넉넉한 거예요. 그냥 타고난 기질, 내가 뭐 S형이야, C형이야 이게 아니라 예수님이 주신 게 참 많아서 내가 넉넉해. 예수님이 다 내 죄를 해결해 주셔서 나는 되게 마음 너무 편해. 그래서 미소 지어지는 걸 온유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6장 10절에서 11절 보니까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뭐냐면은 고린도인들이 사실은 굉장히 그 자기가 굉장히 위축이 돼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힘을 주는 거거든요. 위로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조금 더 읽어보면 고린도인들이요, 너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보세요. 모든 것을 가졌지 않았느냐? 모든 것을 가진 우리는 마음이 넓어진 상태다. 우리는 모든 것을 가졌으니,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으니, 은혜로 받았으니 우리는 마음이 넓은 자들이야. 잊지 마. 그 얘기예요. 시편 149편 4절에 야훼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주님이 나를 아름답게 하셔서 나는 너무 넉넉해, 온유해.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만 더 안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뭐가 전제돼야 돼요? 주님이 나를 아름답게 하시는 것, 즉 주님이 나를 뭔가 주시기 위해서 작업하고 있는 모든 것을 내가 허락해야지만 가능하죠. 그죠? 나를 예쁘게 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미용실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약품 냄새도 나고 머리도 잡아뜯고 막 그런 걸 하잖아요. 환자다 그러면 그 의사가 칼을 들이대고, 근데 결국에는 그 아픈 게 낫게 하는 과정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환자가 허락을 해야죠. 내가 아름다워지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를 아름답게 해주세요. 거기에 동반되는 모든 아픔이나 내가 느끼는 낯섦 이런 거 다 허락할게요. 그냥 수용하겠습니다. 그게 가능해야지만 아름다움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그래서 온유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로 향한 온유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그냥 느슨한 성격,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터치하신다면 저는 뭐든지 순종합니다. 그거예요. 저를 아름답게만 해주신다 그러면 저를 넉넉하게 해주시는 주님인 걸 난 믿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이 터치하신다면 모든 걸 다 순종해요. 모든 걸 저는 인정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러셨죠. 이사야서 53장 7절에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십자가가 어떤 곳이에요? 우리 아름답게 하는 곳이죠. 근데 우리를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셔야 되는 과정을 겪어야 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터치 앞에 한마디 말도 안 하셨다라는 거예요. 순종하셨다 그거죠. 그게 온유예요. 하나님을 향한 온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터치하시겠다고 할 때 주님은 저를 아름답게 하시고 좋게 인도하실 분이시므로 저는 주님에게만큼은 관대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든 저는 상관없어요. 요게 온유한 거예요. 절대 타고난 기질이 아닌 거죠. 요한복음 18장 11절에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한마디 불순종 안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터치 안 하시고 그대로 순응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온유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 성질은 되게 조용한데 뭐 주님의 일을 하라 그러면 얼굴 싹 바뀌고, 그죠? 내가 왜요? 온유한 거 아니에요. 뭐 어떻게 얘기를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빡빡하게 인심 되게 박하게 구는 사람 있죠. 하나님께 온유한 거 아니에요. 그건 온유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냥 원래 성질이 좀 구수한 거지. 느긋하고. 그걸 온유라고 하면 안 돼요. 큰 오산이에요. 온유는 내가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다 수용. 오케이. 하나님이 나한테 하신다 그러면 나는 오케이. 나 아무 말 안 해. 그냥 따라가. 군말 없이 따라간다. 이게 온유예요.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제 그 심령이 나오는 거냐면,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온유함으로 내가 하나 권면할게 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권하는 내용이 나와요. 고린도후서 10장이 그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나 온유한 마음으로, 온유함으로 이 내용 전에 얘기하는 내용이 뭐가 나오냐면 뒤따라서 4절에 보니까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담대한 싸움을 선포합니다. 담대해라. 나 온유함으로 얘기할게. 담대하게 싸워. 이거거든요. 온유와 담대함은 이게 좀 물과 기름 같은 느낌이잖아요. 온유하면 다 그냥 헤헤헤 바보처럼 막 그럴 것 같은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만지시기로 허락한 그 자들에게는 나오는 특성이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만지시기로 작정했으므로 나는 어떤 것에도 담대할 수 있다 그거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지금 만지고 계신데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리요. 고린도 교회한테 얘기하는 바울의 내용이 그거예요. 이게 모순된 게 아니라고. 내가 온유함으로 권하노니 우리의 싸울 것은 혈과 육이 아니다. 싸워라. 영을 향해 싸워라. 무기를 들어라. 이 얘기거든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는 주님이 만지시는 것이면 뭐든지 환영합니다. 그게 온유이기 때문에 뒤에서 담대함이라는 세상에선 설명할 수 없는 그 요소들이 싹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은 이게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자라는 게 그거예요. 온유한데 그 가운데 담대함이 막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온유라는 것은 결코 성질과 기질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겼어. 그죠? 모든 것을 내어 맡겼어. 그렇기 때문에 초월이에요. 일종의 초월인데 그렇다고 현실과 동떨어진 게 아니라 현실 앞에서는 담대해요.
그렇다면 사람 앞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사람 앞에서의 온유, 이것도 두 번째 의미입니다. 첫 번째 온유의 의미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이 하시는 터치라면 나는 다 인정. 이게 온유고, 두 번째는 사람 앞에서는 내 옆에 사람 역시 하나님이 터치하고 계셔. 그 사람도 예외 없어. 이 마음으로 이 사람을 바라보는 거거든요. 그 시각이 연장이 되는 건데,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지극히 작은 자라도 하나님이 터치하시고 계시는 분이다. 하나님의 지문이 묻어있는 자다. 내가 어찌 함부로 할까? 그죠? 그렇게 해서 나오는 게 또 사람에 대한 온유예요. 그러니까 온유는 기질이 아니에요. 이 성질머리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온유라는 건 하나님을 인하여 생긴 그 덕목이죠. 하나님을 인하여 생긴 열매라고. 갈라디아서 6장 11절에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부터 살펴보라 이거예요. 너 누구니? 저 하나님의 터치를 받고 있는 사람인데요. 그럼 쟤는 어떻겠니? 쟤도 받고 있겠죠. 근데 그렇지, 그럼 너 함부로 하지 마. 그 얘기예요. 성경 얘기하는 게. 빌립보서 2장 3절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온유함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터치는 저는 인정합니다. 그러면 사람에 대한 시각이 그대로 넘어가는 거예요. 너 저 사람 봐. 아, 쟤 너무 싫어요. 근데 너 하나님의 터치가 쟤한테도 지금 가고 있는 거 믿어? 쟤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 믿어? 그건 믿어요. 그러면 쟤에게도 지금 하나님의 역사가 너 눈에는 보이지 않더라도 일어나고 있음을 내가 믿는다 그러면 쟤한테 함부로 하지 마. 쟤가 분명히 너보다 나은 거 있을 거야. 그거 찾고 차라리 살펴볼 거면 널 살펴봐. 거기서 나오는 일종의 뭐 열받음, 막 얼굴 붉어짐, 막 확 돌아버림, 눈 뒤집힘 이런 게 없는 거죠. 왜? 저 사람도 나처럼 하나님의 터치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고 하나님의 터치가 안 갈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구나. 내가 어떻게 함부로 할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온유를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 사람을 향한 연장된 그 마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수용하고 나보다 남을 볼 때마다 그 사람을 낮게 여겨주고 올려주고 그렇다 그러면 어떻게 길이 안 열리겠어요? 길이 열리죠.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겠지요. 시편 37편 11절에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여러분, 세계 모든 민족을 보십시오. 땅을 많이 얻은 민족들은 온유한 민족들이에요. 성질 사나운 민족들은 땅이 지금 다 없습니다. 전쟁도 다 뺏겨요. 오히려 전쟁을 일으켰지만 전쟁 때문에 오히려 그 땅을 뺏기는 게 역사의 되풀이 되죠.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온유한 게 복이에요. 어떤 온유는 뭐냐? 내가 느긋한 성격, 뭐 저 원래 뭐 이 곰 같아요. 그건 진짜 곰인 거고, 그게 아니라 온유는 내가 다른 건 진짜 예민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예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라면, 하나님이 하시는 터치라면 얼렁얼렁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터치라면 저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어떤 사람 버르장머리 없이 사람에게 예민한 것처럼 하나님께도 예민합니다. 그건 못돼 먹은 버릇이에요. 빨리 버리십시오. 사람에겐 예민할 수 있어요. 뭐 그렇다 칩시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까지는 그렇게 행동하지 말라 그거예요. 하나님이 너에게 뭘 하든 그거 열고 마음으로 받아. 그분이 너 죽이겠니? 아름답게 하시는 거 아니겠어? 네, 하나님 한 거 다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너 저 사람에게 하는 행동 너 봐봐. 저 사람 지금 하나님이 만지시고 계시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모르지. 그러니까 함부로 저 사람 대하지 마. 그게 온유예요. 그런 온유한 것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대하면 누구나 그 사람에게 몰리죠. 형통한 역사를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축복을 누리는 온유한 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6절인데 이 팔복의 앞에 세 가지 복을 설명했죠. 하나님 없음에 대한 의식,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였고, 계시는 걸 발견했지만 내가 나아갈 수 없음에 대한 슬픔, 그게 애통하는 자였고, 세 번째가 내가 만난 하나님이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형통함, 땅을 얻게 하시고 사람을 얻게 하시고, 그죠? 네 번째 뭐냐면 나에게 땅을 얻게 하신 기업을, 땅을 기업으로 주신 그 세 번째 복을 주신 주님을 내가 이제는 바라보기 원합니다. 내 전 자아를 향해서, 내 전 자아를 쏟아서 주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이 형태예요. 제로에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땅을 주셨으나 내가 땅 바라보지 않습니다. 기업을 주셨으나 내가 그 형통한 거에 내가 시선을 뺏기지 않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죠? 하나님을 완전히 바라보는 형태예요. 그래서 1번부터 4번까지가 이 내용을 알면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이 팔복을 외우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이 동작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한 동작처럼 이어져야 돼요. 하나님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 계시는구나. 아, 근데 죄가 가로막고 있어. 예수님 도와주십시오. 근데 예수님 오셔서 나를 형통케 하시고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구나. 그렇다 그러면 내가 땅에 시선 뺏기지 아니하고 그 모든 것을 주시는 예수님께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마음으로 주님만 바라봐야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한 동작이에요. 한 동작. 그러니까 여러분 1번 지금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요거를 보통 우리가 보면은 의 그러면은 착한 일을 연상하는데, 그렇다 그러면 착한 일 하는 사람이 복 받는 거게요. 그러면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1번부터 3번까지, 첫 번째 복부터 세 번째 복까지 하나님이 다 연관이 돼 있었죠. 하나님 없으면 안 돼요. 하나님 계신데 죄가 있어요. 어떡하죠? 하나님이 계심으로 말미암아 제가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네요. 이렇게 되는 것처럼 4번 역시 하나님 없이는 설명할 수 없는 복이어야만 합니다. 그 4번은 하나님 없이는 복이 설명이 안 되는 복이에요. 착한 일이 아니라고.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경우가 그때가 복이 되는 거지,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의롭다. 성경이 얘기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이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경우는 성경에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이거예요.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이 의롭다 그러셨어요. 아브라함이 그랬죠. 아브라함은 구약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신약에 오셨으니까 오시기도 전에 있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딱 행동하였더니 하나님이 의롭다 이런 칭찬을 내리십니다. 그러니까 의롭다라는 단어를 예수님 오기도 전에 아브라함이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조건이 뭐였냐? 믿음으로 행했을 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행했다. 근데 믿음이란 단어가 신앙적인 단어가 아니에요. 종교 단어가 아니라 믿음은 뭐예요? 관계의 단어죠. 친구끼리도 믿음이 가. 그럼 관계에 섰을 때만 나올 수 있는 단어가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어야 뛰어들고 믿어야 그 목숨을 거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의 의라는 단어는 단어를 바꿀 수가 있어요. 뭘로 바꿀 수 있냐면 관계라는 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 관계. 그래서 이거 오늘도 다시 읽어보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이것도 관계에 주리고, 누구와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에 온통 신경이 가있고 그것을 늘 갈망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죠? 그거예요. 착한 일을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가 아니에요. 그러면 팔복이 아니죠. 다른 종교의 복이라고 얘기하는 것과 구분이 안 가는데, 의가 관계라는 단어라고 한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늘 갈망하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이거는 다른 종교가 따라올 수 없죠. 종교가 아니죠. 이때부터는 신앙이죠. 생활이죠. 하나님과의 사귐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교회 다니면서도 착한 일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엔 관심 없고 그 종교 생활하는 거예요. 착한 일은 하나님과의 사랑이 너무나 감격한 나머지 터져 나오는 결과물인 거고, 그게 우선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경우는 두 번째가 뭐냐? 바로 예수님 안에 그 사람이 거할 때 의롭다라는 평가를 받아요. 이런 거예요. 거룩한 예수님이 계세요. 근데 내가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거죠. 우리 하나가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는 저거 옛날에 죄와 허물이 많았던 놈 아냐? 우리를 그렇게 평가하지 않으시고 거룩한 예수님과 하나로 보시는 거예요. 의로우신 예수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죠? 예수님과 하나로 보기 때문에 천국으로 패스가 되는 거예요. 천국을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가 해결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문제는 해결된다고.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 우리는 착각이 뭐냐면 나와 죄의 관계를 늘 봅니다. 아, 죄가 이렇게 진해졌어. 난 여전히 안 되나 봐. 나와 죄의 관계는 늘 보고 친구한테도 얘기하고 나 또 죄 졌어. 나 또 뭐 이랬어. 나와 죄의 관계만을 보고 있으면 사람이 우울해집니다. 해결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죄를 안 짓는 날이 하루라도 있습니까? 다 매일 죄를 져요. 그렇다 그러면 죄와 나와의 관계를 볼 게 아니라 뭘 봐야 되느냐, 이럴 때는 나와 예수님 관계를 보라고. 나와 예수님 관계, 거기로 에너지를 돌리라고요. 그러면 내가 죄를 지었지만 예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네. 오늘은 나에게 이렇게 위로를 해주시고 이렇게 나와 함께 하시네. 여전히 오늘 날 떠나지 않으신다 하시네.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과의 거리를 생각해야지 맨날 죄와의 거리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죄를 안 졌어. 오늘은 죄가 한 300m쯤에 있었어. 오늘은 죄가 100m 가까이 왔어. 이런 사람은 공포와 불안에 떠는데 예수님과의 거리를 생각하라고. 아, 예수님, 저번 주 제가 너무 멀었죠? 이번 주 가까이 오셨네요. 내가 예수님 영접합니다. 모십니다. 예수님, 근데 저 역시 죄를 짓고 있어요. 어떡하죠? 이 안에 슬픔이 있는 것 같지만 기쁨이 있고, 이 안에 넘어지는 것 같지만 넘어짐이 없다. 그죠? 그 고백이 터져 나오는 거라고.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죄와의 관계를 생각하면 사람이 나중에 자살합니다. 죽어요. 우울증 걸려요. 해결이 안 되는데. 지금도 보면 신앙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사람 보면 늘 뭐만 생각하면 나와 죄, 그러니까 나와 세상의 모순 이런 것만 생각하니까 머리가 터질 것 같죠. 그거 죽어도 안 돼요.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생각해야지. 예수님이 나와 요즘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예수님과 가까이 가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지만 언젠가 수건이 벗어지는 것처럼 확실히 보는 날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맨날 보면 나와 죄와의 관계만 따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답답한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관계를 우리가 우선시해야 되는데 그 관계는 뭐냐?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이거를 목말라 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리고 그들에게 어떤 복을 주신대요? 배부를 것이며. 배부른 역사를 주신대요. 관계를 강하게 붙잡는 자에게는 배부르게 하는 역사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아빠가 치킨 사가지고 그 회사에서 돌아왔는데 첫째 딸은 뭐 아빠 치킨 사왔지? 빨리 내놔. 오늘은 치킨이야, 뭐 양념이야 후라이드야, 치킨만 싹 채갖고 자기 방으로 들어간다. 이쁘기도 하겠지만 그죠? 깨물어 버리고 싶죠. 근데 작은 딸 같은 경우는 너는 왜 치킨 달라고 안 그러니? 그러면 멀뚱멀뚱 보고 있어요. 아빠만. 난 아빠만 있으면 돼. 어이구, 그럼 치킨집 통째로 사다 주고 싶죠. 뭐예요? 관계를 갈망했더니 진짜 복이 넝쿨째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거라고. 그래서 여러분 무슨 사회 문제, 철학 문제, 무슨 잡담 문제 해결받고 싶습니까? 그러면 그 문제와 싸우지 말고 이 문제 어떻게 해요? 이 문제 왜 해결 안 해줘요? 이 문제는 설명 좀 해봐요 하나님. 이러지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 보라고. 그럼 나머지가 다 보여요. 해결이 돼요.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 관계를 갈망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을 그 모든 것 가운데 배부르게 하시는 역사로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한테 느끼는 게 다 그거 아니에요? 아, 엄마만 있으면 됩니다. 뭐 아빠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아니 밥상이 달라져요. 그 남편이 아내한테 얘기해봐요. 난 자기만 있으면 돼. 이 한마디에 밥상이 바뀐다니까 반찬이 달라져요. 관계를 하나 탁 포인트 잡았더니 그냥 보여지는 것 자체가 복이 다 굴러오는 거 아니에요? 그거라고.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은 우리 더 풍성하게 하려고 오셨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 없었던 상태에 있던 자가 나중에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배부른 상태까지 가는 거죠. 그게 오늘 네 번째 복이에요. 이게 우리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를 내가 넘치는 복을 받고 싶어요? 그럼 넘치게 하시는 분과의 관계를 체크하라고. 내가 왜 이렇게 사랑이 없을까? 그럼 사랑과의 관계를 생각하지 말고 사랑을 주시는 분과의 관계를 생각해요.
그게 중요해요. 고린도후서 9장 8절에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넉넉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면 내가 넉넉한 것과의 관계를 보고 나는 왜 안 넉넉할까? 그 자괴감 빠지고 비교감에 빠지는 사람의 특징은 넉넉한 사람과 자기와의 관계를 봐요, 늘. 아니면 넉넉한 주변 환경과의 관계. 그러면 백날 뭘 100억을 갖다 줘도 열등의식에 빠집니다. 그러나 나를 넉넉하게 하게 하시는 분과의 관계, 하나님이시죠. 그분과의 관계를 늘 떠올리고 있다 그러면 다윗 보세요. 주님과의 관계가 영롱하게 이슬처럼 다 알알이 맺혔던 게 뭐예요? 시편이죠. 시편을 쫙, 시편은 그분과의 관계야. 그랬더니 다윗에게 뭐가 주어졌어요? 이스라엘 만국의 영광이 그에게 주어졌다니까요. 그렇게 돼요. 나라를 주시옵소서. 그 사람에게는 나라만 떨어질 수 있지만 다윗에게는 주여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시편에 주님을 그렇게 노래를 해버리니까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자손의 계보 가운데 들어가잖아요. 놀라운 영광이 그에게 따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목말라 하고, 그러면 참 많은 문제가 풀릴 거예요. 오늘도 기도 문제 갖고 나온 분들이 있으면 되게 상당히 많은 문제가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해결하길 원하실 거예요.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지금 재물이 문제가 아니라고, 직장이 문제가 아니에요. 질병이 문제가 아니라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걸 붙잡고 들어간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직장, 재물, 질병 이 문제는 해결되는 건 물론이요, 넘치도록 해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붙잡고 목마름을 통해 복을 얻고, 또 하나 이 온유한 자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터치하시든 난 하나님 앞에까지는 예민하지 않아. 하나님이 뭘 하셔도 난 괜찮아. 그 시선을 가지고 사람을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 사람 역시 하나님이 만지고 계시지. 내가 함부로 할 수 없지. 그렇게 해서 형통함을 얻는 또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온유한 자에게 또 의에 주리고 관계에 목마른 자에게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나 하나님 보고 싶습니다. 나 오늘 기도 응답을 받는 것뿐 아니라 나 하나님 보기 원합니다. 예수님 만나기 원합니다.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큰 복 받아 큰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하나님.